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또다시 미스트롯 시즌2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미스트롯 시즌2가 내일입니다. 28일 방송이 7회 방송인데요. 이제 미스트롯 시즌2가 경연의 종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의 경연이 통상 11부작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 7회와 8회에서는 메들리 미션 에이스전이 펼쳐지고요. 이 에이스전과 메들리 미션에 모두 25개 팀이 지금 참가하고 있는데요. 남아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준결승에 올라갈 팀이 결정이 되고요. 이후에 결승전을 치르는 방식으로 이제 미스트롯 시즌2가 종반을 치닫고 있는데요. 미스트롯 시즌2의 제작진들이 지금 큰 고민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 고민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 홍지윤의 모습입니다. 자, 이 사진을 통해서 미스트롯 시즌2의 경연자, 참가자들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홍지윤이 있습니다. 정은주가 있고요. 자, 이 누구죠? <laughs> 울봅니다. 영지도 있고요. 이렇게 경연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고민에 빠진 이유가 뭐냐면, 지금 지난 6회 방송에서 그 결과를 보면 말이죠. 경연에서는 1대1 데스매치 경연에서 진을 차지한 참가자가 김다현입니다. 초등부의 김다현입니다. 그리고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참가자는 전유진입니다. 자, 제가 이게 말씀드리면 무슨 얘기를 할 것인가 이제 짐작이 가는데요. 경연의 종반으로 치닫면서 결승전에서 우승권에 이처럼 김다현이나 전유진 그리고 김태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김다현이 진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1대1 데스매치에서. 그리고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는 전유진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자, 9살의 김태연도 만만치 않은데 이렇게 미성년자, 자, 이 또 있습니다. 성민지는 중고등부지만 나이가 2002년생으로 19살입니다. 미성년자는 아닙니다. 고등학교 3학년인데 성민지까지는 괜찮은데 나머지 김다현 그리고 전유진, 김태연이 결승전에 올라가서 탑7에 들어간다면 이게 고민입니다.
이게 고민입니다. 왜냐하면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은 이 경연 이후에 후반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후속 작업을 합니다. 자, 이 미스트롯에서는 뽕 따로 가세, 그리고 전국 투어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송가인 우승자들을 중심으로. 그리고 미스터트롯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미스터트롯 같은 경우는 코로나19가 없었으면 전국 투어 콘서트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참가자 중에서 상위권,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미성년자가 많다는 게 고민입니다. 왜냐하면은 6회 방송에서 보시지 않았습니까? 이 미성년자들은 방송 출연 시간대가, 녹화 시간대가 밤 10시를 넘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김다현이 진을 차지했는데도 셀리모니를 못하고 집에 영상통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고민이 뭐냐면 이들 미성년자들이 너무 많이 탑7에 들어갈 경우에는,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후속 작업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정이지만 가장 불행한 결과는 이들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김다현, 전유진, 김태연 등이 모두 탑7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자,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트롯 오디션은 음악 노래 경연대회일까요? 말하자면 본격적인 오디션일까요? 아니면 예능일까요? 이 트롯 오디션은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할 때도 트롯 오디션 예능 프로그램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예능이라는 건 뭐냐면 연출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고민의 일환이 1대1 데스매치에서 보이시지 않았습니까? 초등부는 초등부하고 붙이고 중고등부는 중고등부하고 붙여서 한 사람을 탈락시키는 거예요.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김다현은 김수빈하고 붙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김태연은 임서원하고 초등부끼리 붙고, 김다현도 초등부끼리 붙고, 전유진은 성민지하고 중고등부에서 붙었습니다. 물론 전유진이 패했지만은 추가 합격자로 이제 올라가 있고요. 김다현과 김태연은 이제 1대1 데스매치에서 우승 승리를 해서 지금 본선 3차전에 올라온 상태인데, 가능성이 지금 미성년자의 top 7 들어갈 가능성이 지금 전유진, 김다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시 보시겠습니다. 전유진, 김태연. 그래서 top 7에 이들 3명이 모두 들어간다면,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경연, 본격적인 경연이라고 하면 실력대로 한다면 3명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예능이라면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트롯 오디션은 오디션이자 노래 경연대회이자 예능이기 때문에 조정할 수 있는데, 조정도 너무 예능 연출도 너무 눈에 드러나면은 시청자들로부터 거부감을 갖게 하거든요. 그래서 예능이기도 하지만 연출이 가능하지만 어쨌든 지금 6회 방송 결과를 보면은 김다현이 1대1 데스매치에서는 진, 그리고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는 전유진이 지금 1위를 계속 달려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결승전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의 결과가 그 점수에 반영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전유진이 계속 1등하기 때문에 전유진은 top 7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또 김다현은 안 그렇습니까? 노래 실력으로 지금 top 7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요. 김태연은 안 그렇습니까? 이게 미스트롯 시즌2의 제작진들의 고민입니다. 실력으로 한다면 이 김태연, 김다현, 전유진, 성민지는 중고등부지만 괜찮습니다. 만으로 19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나머지 선수 모두 3명이 top 7에 들어간다면 후속 작업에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큰 고민에 빠져 있는데 지금 6회 방송 결과로 보면은 이들 미성년자가 top 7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가장 불행한 결과는 전유진, 김다현, 김태연이 모두 top 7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행한 결과는 이 세 명의 미성년자 중에서 두 명이 top 7에 들어가는 경우고요. 그리고 가장 다행인 경우는 이 세 사람 중에서 한 사람만, 미스터트롯의 정동원처럼 한 사람이 들어가면 또 사실은 구색도 맞춰지고 후속 작업에 아주 유리해질 수 있어서 가장 다행인 결과다. 이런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트롯 오디션이 예능이냐 본격적인 노래 경연대회냐 하는 부분이에요. 본격적인 노래 경연대회 중심으로 한다면 이 3명 중에서 2명 이상이 탑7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렇다면 연출을 가미하면 한 명을 인위적으로 뽑아야 되는, 골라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자칫 지나친 연출이 드러날 경우, 시청자한테 이게 좀 보여질 경우에는 이 경연의 신뢰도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스트롯 시즌2 제작진들이 내일 7회, 28일 7회 이후 지금 종반에 치달으면서 큰 고민에 빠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6회 방송의 결과를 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김태연만 소위 말하는 뭐 진이나 1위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김태연의 노래 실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김태연이 9살이고요. 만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김다현이 12살이고요. 전유진이 15살이에요. 성민지는 19살이고요. 그래서 성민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3학년이고 그렇다 하더라도 미성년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경연 이후에 후속 작업이 가능하지만 나머지 3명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후속 작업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시간상. 그런데 이 3명이 모두 탑7에 들어갈 경우는 제작진 입장에서는 가장 불행한 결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2명이 들어가면 불행한 결과고, 한 명만 들어간다면 가장 다행스러운 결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능이기 때문에 한 명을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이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너무 연출이 눈에 띄게 드러나서 거부감을 주면은 이 경연, 트롯 오디션의 경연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는 그런 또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스트롯 시즌2의 제작진들이 지금 이 경연이 후반으로 치달으면서 큰 고민에 빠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해석하고 분석을 해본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 이야기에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자, 이렇습니다. 김태연이 있고요. 김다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미스트롯 시즌2의 제작진들이 이 경연이 종반으로 치달으면서 그 결과에 대한 큰 고민에 빠져 있다는 이야기를 정리하고 해석하고 분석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빨간 글씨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